고승열전 경허대선사.
경허가 조실방에 젊은 여자를 들여놓고 함께 지내기 사흘이 지나고 나니 제자들은 너무 어이가 없는 일이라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태허 주지스님도 너무 기가 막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어요.
조실 스님, 아침 공양상 가져왔습니다.
알았으니 거기 놓았거든 물러가 있어야 할 것이리라.
저, 조실 스님,
내 말이 들리지 않았단 말이냐?
잘 듣고 있사옵니다, 스님.
그러면 애당초 내가 이런 말을 벌써 다 잊었단 말이냐?
하오나 스님, 주지 스님의 저 독경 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독경 소리라니.
조실 스님 방에 젊은 여자가 들어있는 줄 주지 스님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쨌단 말이냐?
주지 스님만 아시는 게 아니라 여러 대중들도 다 알게 됐습니다.
잘하는 짓들이로구나. 기왕이면 홍주 성내까지 소문을 쫙 퍼뜨리지 그랬느냐. 천장암 조실 경허가 망령에 들어서 계율을 어기고 여세까지 탐하고 있다네.
하오나 스님,
듣기 싫으니 썩 물러가거라.
스님께서 노여워하실 일이 아닌 줄 아옵니다.
그러면 정작 화를 내야 할 사람은 너희들이다 그런 말이렸다.
스님, 조실 스님께서 아무리 경계를 넘으셨고 걸림없는 만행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번 일은 백 번 지나치신 것 같사옵니다. 해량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미 너희들에게 일렀느니라. 마음을 넓게 쓰면 바다와 같거니와 마음을 좁게 쓰면은 바늘구멍보다도 더 좁은 것이라고. 그걸 벌써 잊었단 말이더냐?
저희들 마음이 제 아무리 넓다고 한들 어찌 지금 스님이 하고 계신 일을 모른 척하라 하십니까?
나는 또 너희들에게 일렀느니라. 눈에 보이는 형상에만 집착하게 되면 번뇌 망상에 사로잡히게 되고, 번뇌 망상에 사로잡히면 큰 죄악을 짓게 된다고. 그것도 벌써 잊었단 말이냐?
하오나 스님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엄히 이르셨습니다. 계율을 어기면 지옥이 삼천 개라도 모자라느니라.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스님?
알았느니라. 모든 것은 자작자수 자업자득이니 나는 지옥에 가게 될 것이요 너희들은 모두 다 극락에 가게 될 것이니 이젠 되었느냐?
아니 되옵니다, 스님. 정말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스님.
허나 경허는 방 안에 들여놓은 젊은 여자를 내보내지 아니한 채 함께 지내기 열흘이 넘었으니 제자들은 도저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하여 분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스님, 스님, 조실 스님, 큰일 났습니다요, 조실 스님.
어, 왜 그러느냐?
아유, 큰일 났습니다요, 스님. 대중 스님들이 몰려오는데요. 방 안에 있는 여자를 내치지 않으시면 조실 스님까지 내쫓겠다 합니다요.
아니, 여자를 내치지 않으면 나를 내쫓겠다고?
예, 저것 보십시오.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까?
스님, 제발 부탁드리오니 이제 그만 그 여자를 밖으로 내치시옵소서.
내치지 아니하겠다면 나까지 이 절에서 내쫓겠다고?
그러하옵니다, 스님.
아무리 조실 스님이시라도 아, 세상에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술을 마시는 것만 해도 파괴 행위이거늘 아, 이젠 여세까지 범하다니 세상에 이게 출가 사문이 할 짓입니까요? 예?
경허는 두 눈을 지그시 감은 채 제자들 앞에 우두커니 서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방 안에 있던 여자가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 바로 이 여자로구만 그래. 에?
그렇습니다. 스님네들, 제가 바로 이 스님 방에서 열흘 동안 신세를 져온 바로 그 여자입니다.
허허, 이거 내가 지은 복이 이것밖에 되질 않으니 면목이 없게 되었소이다.
아니옵니다, 스님. 제가 열흘 동안 스님께 입은 은혜는 내 생에도 다 갚지 못할 것이옵니다. 여러 스님네들, 내가 덮어쓰고 있는 이 보자기를 벗길 테니 잘들 보십시오.
허허, 이거 왜 이러시오?
자요,
아니,
내가 어떤 여잔지 똑똑히들 보십시오.
세상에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여자가 덮어쓰고 있던 보자기를 벗어 던지니 그 젊은 여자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스님?
보시다시피 전 몹쓸 병에 걸려서 얼굴도 진물로 터지고 코도 손가락도 발가락도 뭉개져 버린 이런 여자입니다. 춥고 배가 고파 구걸을 나가도 더럽고 징그러운 여자라고 어느 누구도 찬 밥덩이 하나 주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스님께서는 밥도 손수 먹여주시고 진물도 닦아주시고 평생에 이런 호강은 처음이었습니다. 스님, 저 세상 가서라도 결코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스님.
그 여자가 눈물을 뿌리며 천장암을 떠난 뒤 제자들은 경허의 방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하염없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방문이 열리면서 경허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한 손에 주장자 하나, 등에는 걸망 하나.
스님, 이 어리석은 중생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스님, 차라리 이놈을 죽여주시옵소서.
인연 없는 중생은 백 년을 함께 살아도 아무 소용없느니라.
떠나시면 아니 되옵니다, 스님. 제가 잘못했으니 차라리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예, 스님.